2024년 3월 28일 목요일 홀리리치 북토크 긍정확언 20가지 힘차게 외쳐 웃기 전에 오늘 저희 결혼 기념일입니다. <laughs> 감사한 시간을 좀 보내고 싶습니다. 행복한 시간. 물론 아이들 때문에 항상 변수가 많지만 그래도 아내에게 늘 고맙고, 저도 이제 2015년 결혼했으니 거의 9년, 10년 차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살 날이 많지만 진짜 지금 하루하루의 소중함 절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비가 와요. 오늘 또 날도 많이 추워지고 안전운전 길 조심하시고 또 공기가 또 맑아질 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돈의 속성에서 야, 이건 예전에 안 건드렸던 부분인데요. 돈마다 품성이 다르다고 합니다. 돈은요, 한 부모한테 자녀가 다른 애들 성향의 아이들이 태어나잖아요. 그런 비슷하게 돈은요, 어떤 거는 돈값을 못하기도 하고, 어떤 건 쉽게 사라지고, 어떤 거는 다른 돈을 불러들이고, 어떤 거는 있는 돈까지 데리고 나간다는 거죠. 우리는 돈을 벌 때 품질이 좋은 걸 벌어야 된대요. 가급적이면 정당한 방법으로 차곡차곡 쌓은 것들이죠. 그래서 급여나 합리적 투자, 정당한 사업 같은 건데, 왜 이렇게 했으면 내 유일한 자산인 시간을 내놓고 희생하면서 얻은 돈이잖아요. 그걸 노동과 바꿔서 얻은 거기 때문에 애착이 가기 때문에 함부로 못 쓰는 게 많은 거죠. 근데 일확천금 같은 뭐 카지노가 됐든, 그죠? 여러 가지 투기에 가까운 거는 굉장히 한 번에 돈을 있는 것까지 다 내리고 나가는 경우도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확고한 철학을 가져라. 돈은요, 욕심 부리지, 그걸 가져야, 확고한 철학이 있어야 돈의 주인이 좋은 돈을 모으겠다고 마음 먹으면 오히려 저절로 돈이 붙기 때문에 그때는 그런 마음을 가지자 이거고, 비유를 하나 드셨어요. 미국에 있을 때 맨하탄에 어떤 그 거지가 있었는데 거기에 동냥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의 동냥을 하길래 이제 또 동전을 몇 개 주고 또 어떤 분은 뭐 지폐도 주고 이렇게 했나 봐요. 근데 그 거지는 갑자기 어느 자기가 원하는 이제 뭐 밥값이 마련이 돼서 그런지 갑자기 짐을 싸고 <laughs> 나가더래요. 나가는데 컵 안에 이제 돈 쌓인 거를 보다가 동전 몇 개는 골라내더니 밖에 버렸다는 거예요. 신기하죠. 그래서 대신에 그 종이판은 또 깨끗하게 닦고, 김승호 회장님은 그걸 지켜보다가 그 3페니 약 11원, 얼마 안 해요. 그 당시 11원 그걸 버려져 있어서 그거를 주웠대요. 주웠는데 왜? 작은 돈을 함부로 하는 사람은 결코 큰 돈을 다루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작은 돈이 사람을 부자로 만들고 큰 돈이 사람을 가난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김승호 회장님은 맨하탄에 어느새 베란다가 있는 집을 하나 더 사서 주말에도 가끔 놀러오는 부자가 된 거죠. 이 작은 돈을 소중히 대했더니 큰 돈이 돌아왔다.
아, 정말 태도를 저도 지금 지출 관리에 대해서 요즘 생각하고 있는데, 작은 거 새나가는 걸 막지 않으면 나는 절대 부자 될 수 없다. 지금 부자 되려고 계속 제가 지금 외치고 있지만 떼돈을 벌기 위한 일확천금이 아니라 결국 자꾸 제 삶의 태도로 가요. 오늘도 태도를 온전하게 바라보는 겸손하고 매너 있는 젠틀하고 성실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1차 그쵸 보겠습니다. 1. 책 읽고 사람도 없는 지롭고 거룩한 월 3차 부자 됐다. 2. 교회 옆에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 새벽 예배 매일 갔다. 3. 아들 딸 어릴 적부터 하나님 격정 만나서 자기를 찾아갔다. 4. 우리 회사는 행복하고 일 잘하는 독서 경영 전세계 넘버원 기업 됐다. 5. 나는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를 가진 남편 아빠 됐다. 입은 무겁고 잘 듣는 사람이다. 6. 3천만원 11조 했다. 7. 600만원 선교 후원했다. 8. 강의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9월에 전자책을 냈고 전세계로 퍼져 나갔다. 10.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다녔다. 11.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 인도자 됐다. 12. 영어랑 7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13. 도서관과 예배당 강남의 건물 얻어서 100% 사람들 도왔다. 14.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10,000명 찍었다. 16. 우리 아들 딸은 전자기기에 끌려다니지 않는 창의력과 공감 능력 기른 아이들이 됐다. AI를 주도하는 아이들이 됐다. 17. 영어 예배부 200명 부흥했다. 18. 투자, 부동산, 경제, 영어 등 마스터에서 재테크 전문가 됐다. 19. 축구 선교 시작했다. 20. 성경 3번 통독했다. 21. 모든 긍정은 하나님의 선하신 도구가 되기 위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미라클모닝 방들 감사하고 그냥 하는 미라클모닝, 그 다음에 다퍼스트 분들 모두 오늘 행복충전소님이 또 이제 잘 보고 있다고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민판기 무작정 민판기님 감사합니다. 크로에라님 감사합니다. 항상 와주신 분들이 너무 소중합니다. 건강관리 잘하시고 내일 또 만날게요.